네, 안녕하십니까, 김프로입니다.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 여러분들? 파워로직스가 지난 금요일에 장대 음봉으로 마감했어요. 저는 솔직히 이 정도 꼬리는 좀 달아줄 줄 알았거든요. 어느 정도는 반등이 나오고 마이너스 한 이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사이에 끝났으면 가장 베스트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렇게 마감하진 못했어요. 그래도 시간의 단일가에서 어느 정도 반등을 했기 때문에 아 그래도 아직까지 매수세가 좀 살아있다. 그리고 뭐 여러 가지 지금 뉴스들이 나오고 있는데 초전도체가 되냐 안 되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주식은 결국에 기대감이고 이미 지금 미래기술의 토대가 될 수 있는 정말 꿈의 물질, 그리고 이거의 성공 가능성을 봤기 때문에 이 기대감은 나중에 어떻게든 다시 살아날 거예요. 그러면 앞으로 우리는 파워로직스가 바닥 잡고 횡보하고 조정 받으면서 매집 다시 바닥에서 할 때 이런 타이밍을 잡고 들어가야 돼요. 특히나 뭐 최근에 이렇게 주가가 극단적인 변동을 보이면서 고점 대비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이상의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너무 걱정할 필요는 없어요, 여러분들. 제가 지금부터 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해야 되고 파워로직스가 어디까지 올라와야지 반등이 시작될지 이런 것들 전부 다 말씀드릴 거니까 좀 영상 한번 제대로 보시면서 집중해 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일단은 금요일날 바닥을 잡았던 구간 바로 십일 이평선이었습니다. 그리고 솔직히 주가가 바닥에서 극단적으로 올라온 만큼 이 정도 조정은 저도 어느 정도 생각은 했어요. 자, 그리고 내일 월요일날 어, 시간외에서 상승으로 마감을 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갭이 뜨고 시작할 겁니다. 그리고 나서가 정말 중요한 거예요. 자, 제가 여러분들 바닥을 좀 잡아드리면 이 파워로직스 같은 경우는 단기적으로 봤을 때 이 정도 금액대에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올라가려고 하면 여기에 물려있는 사람들의 매도세가 계속 쏟아지겠죠. 왜? 나 고점에 잘못 들어갔으니까 본전이든 뭐든 일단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이런 사람들의 매도세가 계속 나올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됐을 땐 세력들도 결국에는 다시 한번 재매집을 하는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팔천이백 원대에서 칠천 원대 사이에서 박스권을 만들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자, 우린 여기서 모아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앞으로 어차피 초전도체 테마 같은 경우는 어, 지금은 단기적으로 악재가 나왔기 때문에 주가가 조정을 받은 거지 재료가 아예 소멸된 게 절대로 아닙니다. 대한민국뿐만이 아니고 전 세계의 문명이 한 단계 위로 올라갈 수 있는데 고작 지금 바닥에서 이거 올라가고 끝? 절대로 그럴 수가 없다라는 거죠. 자, 그러니까 파워로직스 여러분들께서 아, 너무 단기적인 관점으로만 다른 사람들 매수한다고 그냥 막 따라붙지 마시고 계속해서 끌고 가셔야 되고요. 수익도 십 퍼센트 뭐 이십 퍼센트 짧게 짧게 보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크게 크게 보셔야 돼요. 자, 그러려면 여러분들께서 제가 준비한 파워로직스의 투자전략 리포트 받아가셔야 됩니다. 자, 이 아래는 추가적인 재료와 일정, 그리고 목표가, 매수가 이런 내용들이 전부 다 정리되어 있고요. 여러분들께서 독불장군처럼 혼자 매매하시려고 하면 이런 변동성이 나왔을 때 대응을 하실 수가 없어요. 자, 그러니까 차분하게 리포트 보고 대응하시면 되고요. 이 리포트 같은 경우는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파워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어, 제가 백 퍼센트 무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저한테 문자 한 통씩 남겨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파워로직스 들고 계신 주주 여러분들께서 오늘 꼭 알고 가셔야 되는 정말 중요한 내용 말씀드릴게요. 자, 어려운 내용 아니니까 일 분 동안 잠시만 집중해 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네, 일단 여러분들에게 제가 사용하고 있는 세력 신호 포착이라는 지표와 잡기만 하면 정말 큰 돈을 벌 수 있는 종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우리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가끔 이벤트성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직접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제가 금양을 드렸고요. 올해는 에코프로라는 종목을 직접 추천을 했는데 유튜브를 보면 죄다 자기들이 바닥에서 좋니 뭐 여기서 좋니 굉장히 뭐 헛소리들을 많이 하고 있는데 아무런 인증이나 검증도 안 되고 그냥 허무맹랑한 얘기들만 하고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런 거짓말 하지 않고요. 제가 직접 문자를 보내드렸다는 내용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제가 사용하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입니다. 여러분들 트레이더 김프로 맞고요. 이 전송 내역을 지금부터 보여드릴 건데 뭐 포토샵이나 사진 뭐 조작된 거 없이 실제 인터넷 화면이고요. 제가 무료 이벤트로 이번 연도 상반기 히든 종목으로 드렸던 내용입니다. 에코프로 매수가 십이만 원 드렸고요. 어떤 재료를 가지고 움직이는지까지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발송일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월 이십일 완전 바닥 구간에서 드렸습니다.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공일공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자, 우리 선착순 천 분한테만 제가 문자를 보내드렸고요. 여러분들 여기 나와 있는 발송일자 일월 이십일 잘 기억을 하시고요. 자, 다시 넘어와서 일월 이십일 날 세력 신호 포착이 바닥에서 나왔다는 걸 제가 보여드릴 거예요. 자, 지금 보시면 여기 나와 있는 화살표 신호가 바로 세력 신호 포착입니다. 십일만 이천구백 원에 에코프로 일월 이십일 금요일에 나왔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보내드렸던 날짜와 백 퍼센트 일치하는 거 어, 지금 확인 가능하실 거예요. 이때 등장을 하고 나서 주가 팔십만 원까지 가서 목표가 터치했고요. 조정 받을 때 등장해서 백오십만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이 세력 신호 포착이 중요한 거고요. 이번에 진행하는 이벤트 종목도 여러분들이 반드시 받으셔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바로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사팔육팔 삼육공이 번호로 자, 부자라고 지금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보냈는데 요즘은 그냥 다 공짜예요. 공짜. 무료입니다. 간단한 문자 한 통으로 여러분들께서 제이의 금양 에코프로 충분히 잡으실 수가 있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앞으로도 주식 어렵게 하지 말고 쉽게 쉽게 하시려면 이 세력 신호 포착 정말 중요하고요. 자, 이렇게 제가 에코프로 이번 연도에 드려서 큰 수익 보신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 작년에는 금양을 드렸습니다. 자, 이것도 제가 인증을 해드릴 건데 마찬가지로 문자 보내고 있는 문자바다 사이트고요. 자, 금양 보내드렸던 내용 보여드릴게요. 자, 작년 하반기 히든 종목이었고 칠월 십팔일 날 보내드렸습니다. 매수가 오천이백 원에 드렸고 목표가는 오만 원. 그리고 왜 올라가는지, 아, 우리 돈을 투자하는데 적어도 어떤 이유로 올라가는지는 알아야 되기 때문에 이런 내용들 전부 다 보내드렸어요. 제가 쓰고 있는 연락처로 마찬가지로 선착순 천 분한테만 드렸습니다. 오천이백 원에 드려서 지금 십구만 원이면 뭐 한 이천 퍼센트 정도, 삼천 퍼센트 정도 올랐는데 여러분들 정말 어마무시하게 올랐습니다.
저는 금양의 목표가를 솔직히 오만 원 정도를 잡았는데 십구만 원까지 갈지는 솔직히 상상도 못했죠. 이거는 좀 운이 좋았던 케이스고, 칠월 십팔일에 문자를 보내드렸을 때가 바로 여기입니다. 정말 바닥이죠. 지금은 보이지도 않아요, 여러분들. 이때도 지금 보시면 칠월 십팔일 문자 보내드렸던 날짜에 세력 신호가 그냥 오천백 원에 포착이 됐어요. 그리고 제가 몇 가지 재료를 직접 듣고 나서 아, 이거는 뭔가 좀 대박이 될 것 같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히든 종목으로 문자를 보내드린 겁니다. 아니, 이렇게 제가 직접 세력 지표가 나왔다는 거 인증해드리고 문자 보내드렸던 내용까지 전부 다 인증하는 유튜버 한 번도 본 적이 없습니다. 제가 뭐 여러분들에게 매일 아홉 시 이전에 단타 종목 보내주겠다, 뭐 여덟 시 삼십 분부터 몇 시까지는 세력들이 거래하는 시간이다, 허무맹랑한 얘기 안 합니다, 여러분들. 영상 촬영해서 분석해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확실하게 진행하는 종목들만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 정말 큰 돈을 벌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번 히든 종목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지금부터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정말 중요하니까 지금부터 하는 얘기 어, 정말 집중해서 좀 잘 들어주시고요. 제가 이번에 진행하는 히든 종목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차트가 정말 말이 안 됩니다. 어, 지금 보이시는 이 화면 일봉 차트가 아니고 월봉 차트입니다. 자, 월이에요, 월. 그러니까 이천구 년도부터 이천이십삼 년까지 세력들이 정말 말도 안 되는 매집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들어온 세력 자금이에요, 여러분들 칠십조 원이 넘어가요. 자, 그래서 제가 예상 수익률을 보수적으로 칠백 퍼센트 이상 잡은 겁니다. 지금 계속해서 이 세력 신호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최근에도 지금 세력 신호가 등장을 하면서 슬슬 수렴 이후에 올라갈 준비하고 있어요. 자, 이번 기회에 여러분들 눈앞에 왔을 때 반드시 잡으셔야 됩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시면은 눈앞에 왔던 이 기회가 기회인 줄도 몰라요. 매일같이 어줍지 않은 종목들 매매하면서 수익 날 때도 있고 손해볼 때도 있고 이런 거 매일같이 반복하면 여러분들 큰 돈 못 법니다. 내 시드 불릴 수가 없어요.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이번 거 참여하시고 세력 신호 포착 받으셔서 매매하시면 여러분들 부자 되는 거 진짜 일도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이라도 빨리 여러분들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자, 부자, 자, 부자라고 여러분들 두 글자만 딱 남겨주시고요. 세력 신호 포착 히든 종목까지 그냥 받아가시면 됩니다. 자, 백 퍼센트 무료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께서 매일같이 고민하고 걱정하고 의심하고 이런다고 달라지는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직접 행동으로 하셔야지 뭔가라도 바뀌는 거예요. 정말 부자 만들어 드릴 수 있으니까 유튜브 영상 보면서 매일같이 당하셨던 분들 저 김프로 한번 믿고 부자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근데 일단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반드시 받아가야 되는 이 투자전략 리포트, 자, 어떤 내용들이 있는지 제가 하나씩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기술적인 분석이에요. 어, 차트에 나올 수 있는 다양한 패턴과 예상 흐름을 완벽하게 분석을 했습니다. 영상에다가 제가 아무리 차트 분석을 해도 어차피 돌아서면 까먹기 때문에 어, 박스권으로 횡보하는 모습이 나올지 아니면 추세를 돌파하고 추가 상승이 나올지 눌림목을 주고 나서 움직일지 어, 다양한 매매 시나리오에 맞게 피드백을 제가 전부 다 적어놨어요. 여러분들께서 복잡하게 차트 공부하지 마시고요. 자, 이 내용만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세력들 평단가 계산이에요.
유통주식수가 얼마나 되는지, 매집 기간부터 세력 자금이 들어온 구간을 제가 직접 계산해서 어디에서 담고 어디에서 추가 매수를 할지, 분할 매도는 어디에서 할지 이 모든 내용들을 전부 다 정리했습니다. 자, 어렵지 않게 그냥 금액을 제가 전부 다 지정을 했기 때문에 우리 시청자분들께서 이 내용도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은 증권사 공식 자료입니다. 자, 투자심사 보고서라고도 하는 건데요. 자, 앞으로의 전망을 통한 선제적인 대응부터 다양한 이슈에 맞는 매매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 전부 다 있어요. 자, 그리고 이 자료는 대입이기 때문에 절대로 외부에 유출하시면 안 되고요. 어, 증권사에서 공식적으로 정리한 내용들이 있기 때문에 정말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제가 준비한 이 투자전략 리포트, 자, 상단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시죠, 여러분들? 자, 이쪽으로 리포트라고 어, 세 글자 남겨주시는 분들에게는 자, 백 퍼센트 무료 발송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요. 어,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신 다음에 어, 리포트 파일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하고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